오늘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왕의 부활과 지상명령. 예, 부활은 죄와 사망 권세, 사탄의 권세를 물리치시고 구원 사역을 완성하신 것을 의미합니다. 이젠 그 복음을 가지고 살리는 자로 사는 게 우리의 사명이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 어, 일 번 빈 무덤과 왕의 부활, 이 번 군병들의 보고와 매수, 삼 번 왕의 지상명령, 이렇게 크게 세 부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일 번 빈 무덤과 왕의 부활. 예, 기독교의 핵심은 십자가 부활이죠. 예, 부활은 예, 복음의 핵심이다. 예, 인류 역사상 부활보다 더 큰 사건은 없죠.
아멘.
그리고 부활이 없다면 우리의 믿음도 헛것이다. 예, 부활은 이천 년 전에 일어난 역사적 사건이죠. 하지만 부활의 주님은 현재 살아계신 만왕의 왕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주님과 교통하는 삶을 살아가야 되죠. 일 번 빈 무덤과 부활의 증거, 일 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네. 오 절 육 절에 보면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것을 보라. 어, 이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은 어, 예수님이 이 부활한다는 그것을 들었잖아요. 그래서 어, 그 두려움에 쌓여서 무덤을 완전히 이렇게 인봉을 했죠. 어, 특별히 이 파수꾼들에게 어, 절대로 어, 이 무덤에 떠나지 말고 잘 지켜라, 어, 그렇게 부탁을 했죠. 어, 그래서 예수님의 시체는 아무도 손댈 수 없는 굳게 닫힌 돌 무덤에 갇혀 있었습니다. 어, 예수님의 부활은 예수님을 사랑했던 여인들이 처음으로 목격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 예수님을 사랑했던 여인들도 예수님이 부활한다는 것을 알고 간 것은 아니에요. 그냥 단지 인간적으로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찾아간 것이죠. 안식 후 첫날 여인들은 예수님 무덤에 가죠. 안식 후 첫날은 오늘날로 얘기하면 주일 새벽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주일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 그래서 우리가 안식일을 안 지키고 주일을 지키잖아요. 왜 그러냐면 초대교회 때부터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을 기념해서 예배를 드렸죠. 안식 후 첫날 해 뜨기 전에 이 여인들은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의 시체가 있는 무덤을 향해서 달려왔습니다. 그런데 무덤에 왔는데 상상할 수 없는 일이 벌어졌죠. 천사가 돌 무덤을 열었고 그 돌 위에 앉아 있는 거예요. 여인들의 입장 얼마나 당황스럽겠습니까?
어, 다시 한번 오 절 이 번 왕의 부활을 볼까? 오 절 말씀 다시 한번 볼까? 시작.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아멘.
예, 천사의 첫 번째 메시지, 무서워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어, 여인들이 예수님을 사랑하고 믿고 따르면서도 이 불안해하고 어, 두려워했죠. 예. 왜 그러냐면 여인들에게는 부활 신앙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예, 부활 신앙이 없으면 우리도 예, 불안해할 수 있습니다. 천사의 첫 번째 메시지, 두려워하지 말라, 무서워하지 말라. 이 두 번째 메시지는 육 절 말씀에 보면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두 번째 천사의 메시지, 예수님이 살아나셨다. 여인들은 어 그냥 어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왔지 부활에 대한 기대는 전혀 없었죠. 그러나 예수님은 말씀하시던 대로, 이게 중요해요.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다. 약속하신 대로 예수님은 살아나셨고, 천사들은 이 기쁨의 소식을 여인들에게 알려주셨, 알려주었습니다. 세 번째 천사의 메시지 칠 절 시작. 또 빨리 가서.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배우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아멘.
네. 이제는 세 번째 천사가 뭐라고 했냐면 가라. 더 이상 무덤에 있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는 무덤을 떠나야 됩니다. 무덤에는 예수님이 이제 계시지 않기 때문에 떠나야 되죠. 이제 가라는 거예요. 이제 부활하신 예수님을 증거해야 됩니다. 제자들에게 그 소식을 알려야 되죠. 그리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직접 또 여인들을 만나 주십니다. 십 절 말씀. 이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무서워 말라. 가서 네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어, 예수님이 직접 또 여인들을 만나 주시죠. 예수님의 메시지도 역시 무서워하지 말라. 예, 역시 예수님도 평강을 선포하고 있죠. 두려워하지 말고 무서워하지 말라. 우리는 걱정하는 것도 많고 두려워하는 것도 많습니다. 얼마 전에 정유정이 과외 선생님을 아무 이유도 없이 이렇게 살해를 했죠. 그러면 이제 막 부모들은 또 막 걱정하기 시작해요. 아, 우리 자녀들 또 혹시 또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닌가. 아, 그렇죠? 또 조만간에 일본에서 그 원전 오염수를 이제 방류할 것으로 이제 뉴스에 나오고 있죠. 그랬더니 벌써 우리나라 사람들은 또 막 소금 사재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소금값이 이십 퍼센트나 또 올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뉴스만 보면 뭐 걱정할 게 뭐 끊임이 없어요. 물론 우리가 조심하긴 해야 되죠. 여러분 코로나 때도 보면 뭐 마스크 사재기, 그렇죠?
우리는 무서워할 게 너무 많아요. 주님은 여인들에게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부활 신앙이 뭐죠? 부활 신앙. 죽어도 죽지 않는다.
아멘.
망해도 우리는 완전히 망하지 않는다.
아멘.
이게 바로 부활 신앙입니다. 주님이 왜 모든 제자들에게 갈릴리로 돌아가라고 하셨을까요? 갈릴리, 처음 제자들을 불렀던 장소죠. 훈련받았던 장소. 다시 그들을 주님은 부르시죠, 그곳으로. 삼 번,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자들, 하나님을 경외했다. 그렇죠? 구 절 말씀에 보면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했다, 이렇게 표현, 표현되고 있죠. 그렇죠? 부활을 경험한 여인들, 경외심, 그렇죠? 겸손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을 경외할 수밖에 없죠. 이 번, 기쁨이 충만하였다. 팔 절 말씀에 보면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할세. 부활의 주님을 만난 자들, 기쁨. 그러니까 기쁨은 주님이 주신 마음이죠. 그러니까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 뜻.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이 항상, 물론 항상 좋을 수밖에 없, 좋을 수는 없죠. 살다 보면 뭐 스트레스도 받고, 살다 보면 우울할 때도 있고, 그럴 때마다 우리의 마음이 마음을 잘 붙들어야 돼요. 그래서 환경에 포커스를 두는 것이 아니라 주님 바라보고 약속 붙들고. 그렇죠? 오늘 부활, 부활을 경험한 이 여인들에게도 큰 기쁨이 있었다. 그러니까 주님이 주, 주시는 마음은 항상 평안이고 기쁨이고 감사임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세 번째, 이 새로운 변화. 이젠 무덤에 머물 필요가 없죠. 이젠 부활의 주님을 전하기 위해서 떠나죠. 큰 이 번, 군병들의 보고와 매수. 우리 십일 절, 십오 절 좀 길지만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자들이 갈 때 경비병 중 몇이 성에 들어가 모든 된 일을 대제사장들에게 알리니 그들이 장로들과 함께 모여 의논하고 군인들에게 돈을 많이 주며 이르되 너희는 말하기를 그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잘 때에 그를 도둑질하여 갔다 하라. 만일 이 말이 총독에게 들리면 우리가 권하여 너희로 근심하지 않게 하리라 하니 군인들이 돈을 받고 가르친 대로 하였으니 이 말이 오늘날까지 유대인 가운데 두루 퍼지니라.
네. 부활을 목격한 사람은 여인들이죠. 그리고 또 있어요. 경비병. 거기 지키라고 했잖아요. 근데 천사가 돌무덤 열고 예수님이 이제 부활하셔서 나온 거죠.
그런데 이 경비병들은 부활하신 사건을 보고 어디로 가냐면 대제사장을 찾아가서 그것을 알립니다. 그리고 이 부활 소식을 들은 대제사장들은 장로들과 의논해서 이 경비병들을 이제 매수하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뭘로 매수해요? 돈을 주고 매수하는 거예요. 뭐라고 했냐면 제자들이 밤에 몰래 예수님의 시체를 도둑질해 갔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보았는데도 불구하고 이 경비병들은 대제사장을 찾아가고 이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예수님의 시체가 도적질 당했다, 이렇게 이제 거짓 소문을 퍼치는 거죠. 이 과거나 지금이나 이게 돈을 먹으면 사람이 달라지죠. 돈으로 매수하고, 뭐 선거 때도 항상 이 불법 선거가 난무하죠. 이 불법이 있는 곳에는 항상 돈이 오가, 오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무덤을 지키던 이 로마 군인들, 자신들의 책임자인 빌라도에게 찾아가지 않고 대제사장에게 찾아간 것은 자신들의 그 책임도 회피하기 위해서, 무덤을 못 지켰잖아요. 그 두려움 때문에 같이 예수님의 시체가 도둑질 당했다, 이렇게 시체 도덕설 이렇게 퍼뜨리게 되죠. 이 대제사장, 장로, 경비병 모두 양심에 화인 맞은 사람들이, 사람들입니다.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혈안이 되었던 사람들. 세 번째 왕의 지상명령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열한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네, 갈릴리로 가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을 만났죠. 갈릴리는 예수님의 고향과 같죠. 그리고 제자들과 함께 같이 울며 함께 웃고 기적을 베푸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었던 곳. 이 갈릴리가 필요하죠. 우리가 일할 수 있는 예루살렘도 필요하지만 내 영혼이 깊이 변화시킬 수 있는 갈릴리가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제가 얘기하는 게 은혜 받고 봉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은혜 없이 그냥 봉사하다 보면 탈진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제자들도 다시 갈릴리를 찾아간 거예요. 주님과 첫사랑이 회복되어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갈릴리에서 만나주신 것 같아요. 제자들이 예수님께 부름받은 장소. 여러분 부부도 그 첫사랑의 장소가 있잖아요. 그 아름다운 추억의 장소. 어떤 사람은 또 이렇게 힐링할 때 어느 장소로 또 찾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저 예전에 인천에 있는 그 담임 목사님은 인천 사시는데 강릉까지 가셔서 강릉까지 가서 한 달에 한 번 머리도 깎고 물회도 먹고 이렇게 오셔요. 그러니까 그곳에 가면 마음에 이렇게 힐링을 얻고 오는 거예요. 오늘 제자들도 부름받은 장소 갈릴리, 그곳에 다시 예수님을 만나고 다시 회복해서 이제 사명을 감당하게 되죠.
십팔 절 말씀 볼까? 시작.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아멘.
네, 예수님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다 가지셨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말씀이 있죠. 다음 화면을 보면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두 가지 중요한 미션이 있는데, 대계명, 이것은 우리가 이미 마태복음에서 보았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고, 이것을 대계명이라고요. The Great Commandment. 그 다음에 이 대계명은 우리가 영원히 지속되는 명령, 하나님의 명령. 이것뿐 아니라 대위임령, The Great Commission, 이것을 지상명령이라고 해요. 지상명령. 끝까지 완수해야 할 명령, 막중한 명령. 이게 뭐냐면 대위임령. 그러니까 마태복음 이십팔 장은 바로 대위임령, 지상명령을 우리에게 말씀하셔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 이게 어, 지상명령이고 대위임명이에요. 이 두 가지 대계명, 대위임명이 우리의 미션이죠. 어, 다음만 보면 이 지상명령 좀 더 자세하게 보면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우리 십구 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아멘.
네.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그러니까 선교사님들이 이 말씀 붙들고 가는 거예요. 모든 족속으로 모든 민족을, 그렇죠? 복음 전파는 그러니까 주님이 교회에게 주시는 지상 명령이다. 그렇죠? 진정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진 분이 위임한 권세와 당부한 명령, 이게 명령이에요. 그러니까 끝까지 어, 우리가 왕의 명령도 그 중요하잖아요. 어명이죠. 어명. 어명하면 이것은 반드시 지켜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예수님이 마지막 부활하시고 승천하기 전에 제자들에게 마지막 어명으로 주신 말씀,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라. 두 번째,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고. 십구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아멘.
예, 그래서 교회는 두 가지 예식이 있다고 했죠. 침례식, 성찬식. 천주교는 이제 여덟 가지로 늘렸죠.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노라. 침례는 내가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살았다, 믿음의 고백이죠.
어, 그러나 이 진정한 침례는 어, 이 의식적인 침례뿐 아니라 어, 내가 주님과 함께 죽고 살고 주님과 연합하는 삶, 자기 부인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이게 중요하죠. 세 번째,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래서 우리가 이 교육과 훈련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아, 나 구원받고 끝이 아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도 출애굽이 끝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광야, 또 시내산, 성막. 이 출애굽이 끝이었다면 바로 가나안으로 보내야 되는데 하나님은 광야를 통해서 훈련시키죠. 그러니까 가르쳐 지키게 하라. 우리가 끝까지 훈련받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말씀도 공부해야 되고 이렇게 공부하는 이유도 그거예요. 내가 예수 믿고 난 천국 가, 그 수준이 아니라 이 땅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우리가 성장하고 성숙해서 그것을 흘러보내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우리는 단순히 천국 가기 위해서 하나님 부르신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사명을 주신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부르시고 부르셨을 뿐 아니라 우리에게 미션도 주신 것이죠. 이 번 약속. 어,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 말씀 볼까? 시작. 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네, 그 임마누엘 밑줄 뜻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마태복음 일 장이죠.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도 임마누엘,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라. 밑줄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라.
아멘.
아, 이게 중요하죠. 예수님의 탄생 임마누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다. 마지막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제자들과 함께 약속하셨습니다. 함께 해주겠다. 언제까지요? 세상 끝날까지. 이 약속은 구약 성경에도 이미 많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제 새로운 지도자가 되어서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고 가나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때도 하나님 주신 말씀이 있어요. 여호수아 일 장 오 절 시작. 내
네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아멘.
너와 함께 있을 것이나. 밑줄. 모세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 여호수아 너와도 함께 하겠다. 여러분, 여호수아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은 우리와도 함께 하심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임박한 멸망을 앞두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도 약속해 주셨어요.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 못하리라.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아, 이, 이 약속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또 사명을 감당하는 거예요. 이 약속이 있기 때문에 선교사님들도 그냥 믿음으로 가는 거죠. 세상 말로 하면 대책 없이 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해 주신다는 약속 붙들고 가는 거죠. 이게 중요해요. 주님이 우리를 고아와 같이 우리를 버리지 않겠다고 했잖아요. 우리를 부르신 예수님은 무덤에 누워 계신 분이 아니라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이 부활신앙은 그 주님이 오늘날 나와 함께하고 있다는 게 부활신앙이에요. 그 주님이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부르시고 우리에게 사명도 주시고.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달란트 비유가 있죠. 각자에게 주신 달란트가 있어요. 어떤 사람에게는 일 달란트, 어떤 사람에게는 다섯 달란트, 어떤 사람에게는 세 달란트, 두 달란트. 각자 주신 달란트가 있는 거예요. 저 여러분이 그 달란트를 잘 가지고 가정에서, 또 직장에서, 사업장에서, 교회에서 그 달란트를 잘 사용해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이 땅에 복음의 증인으로, 부활의 증인으로, 그리고 살리는 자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